1972년 6월 로스앤젤레스의 비영리 의료센터인 세다스 시나이 병원에 피로 물든 하얀 가운을 입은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을 보고 직원들은 크게 놀라게 되죠. 병원 직원들 모두가 놀랐던 점은 여성 혼자서 피를 묻히고 자신의 발로 병원에 찾아왔다는 점이 아니었습니다. 병원에는 종종 사고를 당한 환자가 자력으로 걸어오는 일도 심심치 않게 발생했으니까요. 모두가 놀랐던 점은 그 여자의 얼굴이었습니다. 정말 얼굴은 사람 같지가 않았고 마치 마네킹처럼 눈썹이 없었으며 너무 하얗고 표정 또한 어떠한 변화도 없었으며 입은 무언가를 꽉 깨물고 있었는데 그 사이로 핏물이 뚝뚝 흘러나왔죠. 사람들은 그 얼굴을 보고 있으면 무언가 공포심이 일었고 구토감이 몰려왔습니다. 분명 몸 자체는 다른 사람들과 같았으나 도저히 얼굴만은 일반 사람처럼 보이지가 않았죠. 그리고 그 여자는 주위의 사람들을 한 번 더 놀라게 합니다. 입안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여자를 보고 직원은 왜 그러냐고 묻는데 그 여성의 입에서 새끼 고양이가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새끼 고양이를 뱉어내고 갑자기 마네킹 같은 얼굴의 여성이 혼절하듯이 쓰러져 버립니다. 이후 병원 측에서 병실로 옮겨 피를 닦아내고 옷을 갈아입힙니다. 병원 침대로 옮겨진 여성은 깨어났음에도 어떠한 표정도 어떠한 말도 안하고 무표정 그대로 앉아만 있습니다. 병원 측에서는 무언가 불안함이 크게 들었기에 경찰에게 연락을 하였고 경찰이 오기 전까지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 침대 위에 구속구를 채워놓기로 합니다. 구속구를 채우고 있는 와중에도 그 여성은 계속 무표정한 얼굴로 있을 뿐이었죠. 직원들은 그 표정 없는 얼굴을 단 몇 초간이라도 똑바로 쳐다보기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 간호사가 안정제를 주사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여성이 여전히 계속 무표정으로 어마어마한 힘을 발휘하며 저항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힘을 쓰며 침대에서 일어나려고 하자 다급히 붙어서 다시 눕히는데 그 순간 남자 의사를 향해 무표정으로 고개를 돌린 여성이 별안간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웃는 입 사이로 보이는 치아는 너무도 길고 모처럼 날카롭고 뾰족했습니다. 그것을 같이 본 여의사는 쇼크가 온 것인지 비명을 지르며 밖으로 도망쳐버립니다. 그리고 남은 남자 의사가 그 여성에게 묻죠. 도대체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야? 그러자 그녀가 고개를 돌려 남자 의사를 무표정한 얼굴로 쳐다보기 시작합니다. 여전히 입가에는 미소를 띈 채로. 그 상태로 긴 정적이 흘렀고 곧이어 경찰들보다 먼저 병원에 경비원들이 출동합니다. 경비원들이 출동한 순간 긴 정적을 깨고 이 여성이 갑자기 달라들더니 남자 의사의 목을 물어 찢어버립니다. 이에 남자 의사는 바닥에 피를 흘리며 쓰러져 헐떡거렸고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 남자 의사를 향해 몸을 숙인 채 얼굴을 마주하고 남자 의사의 눈을 보면서 말합니다. 그리고 남자 의사는 죽어가며 그 여성이 경비원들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보게 되죠. 필시 그가 숨이 꺼져가며 본 광경은 이 여성이 경비원 한 명 한 명을 마음껏 먹어치우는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해당 사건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은 중간에 도망간 여의사뿐이었고 여의사는 이 문제의 여성에게 표정없는 여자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로 이 표정없는 여자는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